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사람들의 따뜻한 이야기 해피트리 가족상담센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희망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자연이 변화하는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 우리의 삶은 좋은 방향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 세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자신의 마음 자세를 바꿈으로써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도저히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몰라보게 달라진 것은 그 사람이 마음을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는 생각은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품게 합니다. 마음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는 희망 때문에 다가올 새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나온 시간을 아쉬워하기보다는 새날을 꿈꾸고 기대하면 어떨까요? 다가올 새날을 행복으로 채워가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바꾸어야 할까요? 올 한 해도 격려해 주신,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어떤 분이 쓰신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어떠한 희망을 갖고 있나요? 우리가 2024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세월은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우리가 어떠한 각오로 무엇을 채우냐에 따라서 2024년도가 굉장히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이제 9월이 가고 10월이 오고 11월이 오고 12월이 올 텐데요. 나머지 남긴 시간들이 아쉽지 않게 우리가 무엇을 바꾸고 그곳에 무엇을 채울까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그러한 소중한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최선희 박사였습니다.